소폰은 최근 역대급 호재 소식이 연이어 나오고 있으며 심지어 아직 밝혀지지 않은 호재가 있어서 고래들이 몰래 매집 중이라는 이야기까지 돌면서 시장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소식들은 소폰 코인에 대한 급등 랠리 기대감을 높이고 있으며 역대급 발표가 있었다는 소식과 함께 앞으로 랠리가 터질 것이라는 전망까지 나오면서 강한 상승 흐름을 보일 것이라는 기대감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암호화폐 투자는 변동성이 매우 크기 때문에 소폰의 전망, 가격, lockup 해제 일정 등 다양한 정보를 꼼꼼히 확인하고 언제나 신중하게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VIP 세력 정보와 함께 상세한 내용 안내 드리겠습니다. 사실 코인에 투자한다는 건 겉으로 보이는 차트나 기술적 분석만으로는 파악하기 어려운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여러분께서도 잘 아시겠지만 결국 시장의 움직임은 세력의 의지에 따라 좌우되는 경향이 매우 큽니다. 이는 소폰 코인의 시세가 국내 시장의 작은 움직임보다는 글로벌 세력들의 자금 흐름에 훨씬 더 민감하게 반응하며 시세가 분출되는 독특한 특징을 가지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제가 이전에도 세력들의 거래 매뉴얼과 포트폴리오를 제공해드렸고 이를 통해 수익을 보신 분들이 많습니다. 현재 소폰코인은 다시 한번 강력한 펌핑을 준비하는 모습입니다. 제가 확인한 자료에 따르면 최소 수십 배 이상의 상승 잠재력이 있는 매우 유리한 구간입니다. 홀더분들이 본전 탈출을 넘어 제대로 된 수익을 얻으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로 남겨주시면 해당 자료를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급등 후 대처를 고민하기보다 미리 정보를 받아보시면 답답함과 불안감이 해소될 것입니다. 자료 마지막에는 세력들의 펌핑 시간대, 가격대, 매수 매도 지점, 그리고 정확한 일정과 소수점 가격까지 모두 담겨 있습니다. 이 자료는 세력들이 실제로 움직이는 기반이며 어렵게 얻은 정보지만 구독자 여러분께 무료로 자료 공유해드립니다. 다만 정보를 악용하는 업자들로 인한 피해,